안녕하십니까. king 호태's 나눔 방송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0년 12월 19일 토요일 2시 10분을 지나는 시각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여러분과 독서 피드백 나눔 방송을 이루고자 이렇게 방송을 켜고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오늘은 스틸니스 5과를 넘어서는 챕터 5, 제목은 머릿속 잡음을 잠재우는 가장 완벽한 방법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에 등장하는 저자는 바로 등장인물이죠. 서사 인물은 바로 안나 프랑크, 2차 세계대전 당시 유대인의 대표적인 어린 소녀입니다. 이 소녀를 통해서 피드백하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안네 프랑크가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주로 내면에 있는 갈등과 불안과 심리적 요소와 또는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있을 때에 항상 일기를 써내리면서 자신의 내면과 정체성을 다스렸다는 내용입니다. 페이지 80페이지를 보면 그녀의 아버지인 오토 프랑크의 말에 따르면 안네는 일기를 매일 쓰지는 않았으나 속상한 일이 있거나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을 때만큼은 항상 썼다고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81페이지에 심지어 문 앞에 죽음이 도사리고 있는 순간에도 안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애썼다. 네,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그녀가 했던 행동은 바로 사소한 한 가지 일기를 써내리는 것이었습니다. 안나 프랑크 말고도 수많은 사람들이 일기를 써내렸습니다. 그 대표격인 사람들 가운데는 본 책에서 말했던 존 F 케네디 대통령도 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참전 전에는 어딜 가든 늘 일기장을 가지고 다녔고, 그 백악관에 진출한 이후에도 대통령으로서 직위나 또 행정처리 또는 업무적인 사고와 실천을 고민할 때에는 항상 백악관 메모지에 습관적으로 메모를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메모가 사실은 사소한 습관 중 하나지요. 하지만 그 사소한 습관 하나를 실천함으로써 많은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많은 것을 비워낼 수 있으며, 또한 많은 것을 생각을 깊게 할 수 있고 많은 것을 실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지지대가 되는 역할을 해줍니다.
페이지 82페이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도 안네처럼 저녁에 일기를 쓰며 자신을 돌아보았던 것으로 보인다. 세네카는 친구들에게 자신은 바깥에 어둠이 깔리고 아내가 잠자리에 들고 나면 내 하루를 온전히 돌아보면서 조금 더 숨김없이 그날 했던 행동과 말과 그리고 생각을 돌아본다네 라고 말했다. 그런 다음에야 자기 반성을 한 뒤에 오는 잠은 더욱 달콤하고 꿀잠을 잤다는 내용인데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 방송, 피드백 방송을 이어가기 위해서 메모하는 것도 있지만 주로 주 7일이라고 하는 일주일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일주일 가운데서 적어도 4일에서 5일 가운데는 일기를 써내리고자 노력합니다. 물론 하루에 있었던 생산적인 일이 아니더라도 그냥 일과적인 내용과 또 내 내면의 느낌과 또 행동 지향적인 요소들과 앞으로 고쳐야 될 것들과 그런 모든 생각을 써내리는 도구의 무기는 바로 펜과 메모장입니다. 그 두 가지만 있는데에도 많은 내면적 불안 요소를 쏟아낼 수도 있고 또한 내 행동 요소에 대해서 점검할 수 있으며 또한 체크할 수 있고 확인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실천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 83쪽에 보면 일기를 쓰는 습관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많은 만큼이나 이에 관한 연구 결과도 아주 설득력이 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일기 쓰는 습관은 심각한 스트레스를 동반하는 트라우마적 사건을 겪은 이후의 삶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 지난날에 겪었던 수많은 아픔과 어려움들을 더욱 수월하게 잊고 헤쳐나갈 원동력이 된다는 것이다. 라는 뜻이죠. 따라서 이번 챕터에서 제가 여러분께 피드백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일기 쓰기, 다이어리의 중요성과 생각의 발산, 그리고 지혜의 산물인 일기를 혹은 메모하는 습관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며 실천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2020년이 가고 있고 이 시간은 계속 <clears throat> 연속선상에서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통제하지도 못하고 때로는 우리의 생각만큼 되지도 않지만 그 일기를 통해 하루하루 나의 삶을 점검하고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실천해 나아가는 그 주춧돌로 일기와 메모를 여러분이 새긴다면 꼭 스펙적인 요소를 넘어서 반드시 여러분이 실천하고자 하는 모든 요소 중에 가장 기본 요소가 될 것이고 그 기본 요소를 바탕으로 작은 열매들이 반드시 열릴 것이라 확신합니다. 나머지 주어진 2020년의 시간을 온전히 잘 세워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주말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